확정 수익형 오피스텔 월 8% 보장, 안정적인 노후를 약속드립니다. 월세 85만 원 보장, 관리 대행, 공실 걱정 없음, 식사 후 믹스커피처럼 정말 달콤하게 다가왔던 문장들이다. 그러게, 그렇게 좋은 걸 왜 남이랑 나눠서 하겠냐. 5천만 원만 있으면 매달 85만 원이 들어온다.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 연이자가 20%가 넘어요. 세 채가 아니라 다섯 채, 아니 10채를 했겠지. 그리고 이렇게 후회는 항상 늦게 찾아온다. 퇴직을 했습니다. 서류를 내던 날 동료들이 박수를 쳐줬어요.
형님, 이제 편하게 사세요.
그 말이 그렇게 가볍게 들릴 줄은 몰랐습니다. 처음엔 정말 편할 줄 알았어요. 40년 넘게 새벽 5시에 일어나 공장으로 향하던 날들, 그 긴 시간을 버텼으니 이제 조금은 숨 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집에 앉아있자니 텅 비어버린 시간이 무섭더군요. 하루 종일 TV만 보고 밥 먹고 잠자고, 그게 일주일이 지나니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 명자도 말이 줄었어요.
이제 뭐 할 거야?
그 물음이 부담이 아니라 걱정처럼 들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퇴직금을 계산해봤습니다. 3,800만 원. 은행에 넣어봐야 이자가 한 달에 9만 원 남지. 이걸로 노후를 버틴다고? 답이 없었습니다. 그 무렵이었어요. 우연히 본 신문 광고 한 장. 확정 수익형 오피스텔 월 8% 보장. 안정적인 노후를 약속드립니다. 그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매달 30만 원 이상 수익이라면 노후엔 딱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며칠 뒤 전화가 왔습니다.
정혜수 고객님 맞으시죠? 무료 설명회 초대드려요. 요즘 다들 이걸로 월세 받으십니다.
전화 목소리는 밝고 또렷했습니다. 나는 아내에게 말했죠. 이런 게 있다는데 한번 가볼까? 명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어요.
요즘 그런 거 조심해야 한다던데.
하지만 나는 이미 마음이 기울고 있었습니다. 설명회는 강남의 어느 빌딩 9층에서 열렸습니다. 천장에 매립등이 쏟아내는 빛이 강당에 모인 사람들의 뜨거운 기대감을 대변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입구에는 고급 정장 차림의 직원들이 서 있었고 안으로 들어가자 커피향이 풍기더군요. 벽에는 성공적인 노후, 당신도 가능합니다라는 문구가 크게 걸려 있었습니다. 단상 위 핀 조명을 받으며 이야기를 하는 그녀의 목소리가 강당 구석구석까지 명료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스크린 속 그래프는 꾸준히 오르고 있었고 프레젠테이션은 화려했죠.
이건 단순 부동산이 아닙니다. 매달 자동으로 월세가 들어오는 시스템이에요.
직원은 자신감 넘치게 말했습니다.
분양가 2억 5천입니다. 하지만 대출 80%까지 가능하고요. 실투자금은 5천만 원 정도면 됩니다. 이거 한 채만 사두셔도 월세로 이자 내고도 남아요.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퇴직금으로 딱 가능한 금액이었거든요. 옆자리에 앉은 중년 부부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메모하는 걸 보며 나만 그런 건 아니구나라는 안도감도 들었습니다. 설명회가 끝나고 직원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정혜수님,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계약 상담 도와드릴까요?
그녀는 부드럽게 웃었어요. 명찰엔 분양팀장 박혜윤, 반듯한 인상에 말투도 신뢰감이 있었습니다. 이거 진짜 잘 되겠네요. 제가 말하자 그가 웃었습니다.
저도 세 채 샀어요. 제가 투자 안 했으면 권하지도 않았어요.
그 말에 마음이 녹았습니다. 그녀는 제게 브로셔를 건넸습니다. 월세 85만 원 보장, 관리대행, 공실 걱정 없음. 그리고 말했습니다.
대출은 저희가 다 알아서 진행해드립니다. 잔금 시점에 임차인 바로 연결되니까 걱정 마세요.
그날 사무실을 나서며 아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당신 진짜 믿는 거야?
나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명자야, 이 사람들 다 제대로 된 회사야. 지금은 이런 식으로 노후 준비하는 게 세상이야. 그날 밤 브로셔를 펼쳐놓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도심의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펼쳐진 옥상 정원의 푸른 잔디, 반려견들도 함께 뛰놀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 투룸 형태로 나뉜 공간들 속 풀옵션으로 들어가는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스타일러까지. 요즘 유행하는 1인 가구를 비롯해 반려동물을 키우는 세입자들까지 고려한 디자인. 저기 내 이름이 걸린 간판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며칠 뒤 저는 분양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날이 제 인생을 바꿨다는 걸 그땐 몰랐습니다. 묵직한 회색빛 하늘에서 빗방울이 흩뿌려지는 날. 평소 같으면 따끈한 아랫목에 앉아 텔레비전이나 보고 있었겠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오늘이 바로 분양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날이거든요. 이번 투자는 제게 단순한 투자가 아니었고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보상이자 남은 생을 새로운 활력으로 채워줄 시작이었습니다. 그렇게 계약서를 쓰며 도장을 꾹 누를 때마다 마음 한켠에서 이상한 떨림이 일었습니다. 마치 창밖에서 들리는 빗소리가 불안한 심장박동처럼 들려왔습니다. 진짜 괜찮겠지. 그 생각이 머리를 스쳤지만 옆에서 박혜윤 팀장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투자자들 중 절반은 은퇴자분들이에요.
퇴직금으로 한 채씩 사서 매달 월세 받으십니다.
정 선생님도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말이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사람이 그래요. 자기와 같은 처지의 사람들 얘기를 들으면 왠지 믿음이 생깁니다. 며칠 후 공사 현장을 직접 보러 갔습니다. 노란 안전모를 쓴 인부들이 소리를 지르며 자재를 옮기고 커다란 크레인이 천천히 움직이며 땅을 다지는 작업. 이제 막 기반을 닦기 시작하는 이 모습은 저의 노후 계획이 더 이상 머릿속의 구상이 아닌 현실이 되고 있음을 선언하는 듯 했습니다. 박 팀장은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게 선생님 땅이에요. 기초공사 끝나면 건물 짓는 건 금방이에요.
그 말에 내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평생 남의 공장에서 일하던 내가 이제 내 건물 한 층을 가진 사람이라니. 안전모를 쓴 인부 두 명이 굴삭기 옆에서 작은 도면을 펼쳐놓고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 그들의 진지한 모습에 전문가들의 책임감이 보였고 불안감은 신뢰로 바뀌었습니다. 몇 달 후 설명회에서 만났던 투자자들끼리 단톡방이 만들어졌습니다. 오피스텔 투자자 모임. 그 안에는 저처럼 5060대 은퇴자들이 많았습니다. 서로 사진을 올리고 공사 진척률을 공유하며
이제 곧 완공이래요.
우리 건물 인테리어도 예쁘던데요.
그런 대화들이 오갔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모두가 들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누군가가 올린 한 장의 사진.
현장에 아무도 없어요. 공사 중단된 것 같습니다.
순간 단톡방이 술렁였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분양사에 전화해봤어요?
박 팀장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일시적으로 공사 지연입니다. 걱정 마세요.
그 한마디뿐이었습니다. 그때부터 불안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래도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괜찮을 거야. 이런 일 일시적일 수도 있지. 하지만 그 작은 균열이 내 마음 속 깊숙이 들어온 순간이었습니다. 다행히 준공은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약속보다 석 달이나 늦게 끝났습니다. 그마저도 서류상 임시 사용 승인으로 처리됐습니다. 입주 예정자는 아직 없다고 했죠.
다음 달이면 세입자 들어옵니다. 첫 월세는 그때부터예요.
여태 나긋했던 정 팀장의 목소리가 뾰족해졌습니다. 하지만 별 수 없었어요. 그 말 한마디에 또 한 달을 기다렸습니다. 은행 대출이자는 꼬박꼬박 나갔습니다. 이율이 오르면서 한 달에 72만 원. 퇴직금 일부는 이미 사라졌고 남은 돈으로 생활비와 이자, 관리비를 버텨야 했습니다. 아내는 매일 전기세 계산기를 두드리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여보, 우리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나는 일부러 웃어 보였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다음 달이면 다 들어온대. 하지만 다음 달에도, 그 다음 달에도 입금 내역은 없었습니다. 통장엔 이자 빠져나간 내역만 찍혀 있었죠. 그리고 어느 날 분양대행사 번호로 전화를 걸었는데
없는 번호입니다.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회사 주소로 찾아갔습니다. 빌딩 9층, 그 화려한 설명회장이 있던 곳엔 빈 사무실과 붙은 종이 한 장. 임대 문의는 000에 0000. 그날 저는 한참을 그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계약서가 구겨진 채 들려 있었고 머릿속은 하얘졌습니다. 그때부터였어요. 제 노후는 매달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뉴스를 보던 날 TV 화면에 이런 자막이 떴습니다. 수익형 오피스텔 투자사기 피해자 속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리모컨을 떨어뜨리고 그 화면 앞에 얼어붙은 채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 기자가 말했어요.
투자자가 무려 120여 명의 추정 피해액이 80억 원에 달합니다. 현재 확정 수익을 약속했던 분양대행사는 폐업 상태입니다.
회사 이름이 같았습니다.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손이 떨려 리모컨을 쥘 수도 없었습니다. 의심과 불안함으로 가득하던 머릿속에 마침표가 찍혔습니다. 아, 당했구나. 아내는 제 얼굴을 보고 울었습니다.
당신 왜 말을 안 했어? 그때부터 이상하다고 했잖아.
그녀의 말이 화살처럼 박혔습니다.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건 제 욕심이었고 제 판단이었으니까요. 며칠 후 피해자들과 카페에서 모임이 만들어졌습니다. 다들 울분을 토하고 있었어요.
나도 퇴직금 다 넣었어요. 대출금 상환이자만 남았어요.
대표는 잠적했답니다. 직원들도 연락 안 돼요.
그때 어떤 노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린 다 믿고 싶었던 거예요. 누가 이렇게 될 줄 알았겠어요.
그 말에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다들 자신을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경찰서 민원실에 찾아갔습니다. 분양 사기 접수하려면 어떤 절차인가요? 직원이 피곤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지금 피해자가 너무 많아요. 서류 작성하시고 순서 기다리세요.
그날 접수대 위에서 볼펜을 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적어야 할 게 너무 많았고, 하지만 아무 말도 쓰기 싫었습니다. 그냥 한숨만 나왔습니다. 그 후로 집은 싸늘했습니다. 아내와 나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계약서와 고지서들. 그게 우리 부부의 대화 대신이었죠. 밤이면 나는 TV를 켜놓고 멍하니 앉았습니다. 왜 그때 브로셔를 믿었을까? 왜 그 사람들의 웃음을 의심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몇 주가 지나고 은행에서 내용 증명이 날아왔습니다. 이자 연체 2회, 다음 달부터 신용등급 하락. 그 종이를 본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방구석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아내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시간은 흘렀습니다. 그 건물은 아직도 텅 비어 있습니다. 불이 꺼진 창문들 사이로 바람이 스칩니다. 저는 가끔 그 앞을 지나갑니다. 제 이름이 적힌 호실 번호를 바라보며 그날의 제 얼굴을 떠올립니다. 이제 나도 건물주다. 그 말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이제 저는 경비원으로 일합니다. 새벽 6시 출근, 밤 10시 퇴근. 보수는 많지 않지만 이제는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돈이 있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아내 명자는 편의점 야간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마음이 아팠지만 이젠 서로 말없이 그 현실을 받아들입니다. 당신 힘들지? 응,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지. 그 짧은 대화가 우리 삶의 전부입니다. 어느 날 서랍 속에서 낡은 브로셔 한 장을 꺼냈습니다. 확정 수익 8%, 안정적인 노후를 약속드립니다. 그 문장을 손끝으로 따라 읽었습니다. 그리고 웃음이 나왔습니다. 확정된 건 손실뿐이네. 저는 그 종이를 접어서 버리지 못했습니다. 저에게는 경고장이자 교훈이니까요. 지금도 뉴스에 비슷한 사기가 끊이지 않습니다. AI 투자, 확정 배당, 리조트 분양, 말만 다를 뿐 구조는 똑같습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확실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그 말을 믿겠죠. 하지만 이제 저도 압니다. 이 세상에 확정된 고수익은 없습니다. 확정되는 건 늘 누군가의 눈물이라는 걸. 그날 계약서에 도장을 찍던 제 손, 그 손의 떨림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건 두려움이었어요. 단지 나는 그 두려움을 희망이라 착각했을 뿐입니다. 이 이야기를 전해드린 곳은 추억담길이었습니다.